안녕하세요. 저는 오산 정원한의원 대표원장 심원석입니다. 몸과 마음이 지칠 때 회복하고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공간, 그게 바로 제가 생각한 정원이었습니다. 저희 한의원의 슬로건은 삼백육십오 일 건강해지는 공간인데요. 환자분들께서 언제든 찾아와 회복하고 건강해지실 수 있는 삼백육십오 일 열려있는 그런 정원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저희 정원한의원의 미션은 모든 불편한 한의원 경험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환자분들께서 치료를 받으러 가셔서 설명을 제대로 듣지 못하시거나 불친절한 응대를 받으시거나 불필요한 대기가 있다든가 그런 치료 이외의 불편한 경험들로 인해서 치료에 집중하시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환자분들께서 치료를 받으시는 동안 온전히 건강을 회복하는 데만 집중하실 수 있도록 저희 한의원에서 경험하시는 모든 불편한 경험들을 개선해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건강에 대해서 강조를 많이 해드렸는데, 건강하다는 것은 단순히 아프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정신적, 신체적으로 불편하지 않은 최상의 컨디션을 의미하는데요. 아픈 부위만 저희가 보는 것이 아니라 환자 한 분 한 분의 생활 전체를 바라보고 소화, 수면, 마음 상태 등 신체 전반을 최상의 컨디션으로 만들어서 건강해지게 하는 것을 지향하고 있습니다.